문재인 정부 시절인 지난 2019년 6월 한국부동산원은 당시 4주차 서울 집값이 변동이 없다고 공표했습니다. 그러자 8월 국토교통부 고위 관계자들이 당시 김학규 한국부동산 원장에게 원장님 사표 내시죠라고 한 데 이어 정부의 부동산 정책과 당신은 맞지 않는다라고 말했다는 게 감사원의 감사 결과입니다. 서울 집값이 떨어진 것처럼 발표해달라는 국토부 요구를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감사원은 청와대와 국토부가 지난 2018년부터 2021년까지 공표되지 않은 집값 통계를 미리 제공받아 102차례 조작했다고 최종 발표했습니다. 부동산원이 12번이나 멈춰달라고 요청했지만 통계를 이른바 마사지한다며 조작을 이어갔다는 게 감사원 판단입니다. 국토부에서 낮추란다, 낮추자, 폭주를 한다, 갑질 시전, 최근엔 대놓고 조작한다 등 부동산원 직원들의 대화방 대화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 성과를 강조하려고 2017, 2018년 소득과 고용 통계도 가중치를 조정해 조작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선을 앞두고 명백한 정치감사 결과를 내놨다고 반발했습니다.
이런 사안들을 파면 정권이 또다시 한낱 얄팍한 감사원의 감사권이라고 하는 칼날로 공무원들에 대해서 이런 조치를 가하는 것은 정말 무도한 짓이고.
이미 2023년 9월 중간 감사 결과를 발표하며 문재인 정부 인사들을 대거 수사 의뢰하고선 1년 반 지나 일부 건수만 늘어난 감사 결과를 다시 최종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감사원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관여 정황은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김수현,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 등 11명은 이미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들은 재판에서 정당한 업무 지시를 두고 검찰이 소설을 썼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지인입니다.